우리는 자주 비교합니다. 에스엔에스 속 누군가는 항상 웃고 있고 어떤 이는 늘 완벽해 보이죠. 하지만 하버드 행복학 강의에서 말하듯 진정한 행복은 남과 비교하지 않을 때 시작됩니다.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나와 얼마나 잘 지내는가입니다. 자기 긍정감 심리학에서는 말합니다. 자존감은 특별한 성취보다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할 때 가장 건강하다고요? 오늘 하루 조금 지쳐도 괜찮아요. 조금 부족해 보여도 실수해도 지금 이 순간에 나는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는 중이에요. 채근담은 이렇게 말하죠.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 속의 보물을 스스로 알아보라. 그러니 오늘 하루 거울 앞에선 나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. 나는 나답게 살아가고 있어. 지금의 나도 괜찮고 참 고맙다. 자신을 인정하는 이 짧은 순간이 내일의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있는 그대로의 당신, 오늘도 참 소중합니다.